로봇 하나가 십조 달러의 가치를 만들어낸다. 상상이 되시나요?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지 그 정말 야심찬 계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cascade 효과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마치 잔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딱 던졌을 때 거대한 파문이 이는 것처럼 아주 작은 시작점, 그러니까 공장에서의 변화 하나가 우리 경제, 사회, 심지어 미래까지 완전히 뒤흔드는 거대한 물결이 된다는 거죠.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근데 이게 뭐 먼 미래의 에스에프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. 이 모든 거대한 그림은 바로 지금 우리 눈앞의 공장 생산 라인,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자, 그럼 그 시작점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모든 연쇄 반응의 진원지, 바로 테슬라 공장입니다. 첫 번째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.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옵티머스가 공장에서 뭐랄까 위험하고 계속 반복되고 또 지루한 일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싹 다 맡아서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오는 첫 번째 충격파, 바로 비용이죠. 로봇이 들어오면요, 인건비가 와, 무려 절반, 오십 퍼센트가 줄어들 거라고 해요. 기업 입장에서는 이건 뭐 게임 체인저 수준의 엄청난 변화죠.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비용은 이렇게 확 줄어드는데 생산 속도는 반대로 이 배에서 삼 배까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더 싸게, 훨씬 더 빠르게 만드는 거죠. 아니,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 바로 이 가격의 비밀이 있습니다. 로봇 한 대당 목표가가 놀라지 마세요. 이만 달러밖에 안 돼요. 이 가격이니까 이렇게 공장에 쫙 깔아놓는 게 그냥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. 이게 단순히 사람의 일자리를 뺏는 대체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지루하고 위험한 일은 로봇한테 맡겨버리고 우리 인간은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그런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. 일종의 업그레이드라고 할까요? 멋진 협력의 시작인 셈입니다. 자, 이제 공장이라는 울타리를 넘어볼까요? 이 작은 물결이 어떻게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는지 그 두 번째 파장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테슬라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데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가만히 있겠어요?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죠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공급망, 노동자의 역할, 자동차 산업의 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옵티머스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어요. 바로 이 학습 능력입니다. 중앙 에이아이 엔진 덕분에 공장에서 자동차 조립하던 기술을요, 그대로 농업이나 건설 현장, 심지어 재난 구조 현장 같은 전혀 다른 곳에 바로 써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건 뭐 로봇 하나가 모든 산업의 전문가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. 그리고 이 엄청난 적응력, 결국엔 어디까지 올까요? 네, 바로 우리 집 안까지 들어옵니다.
매일 하던 그 지긋지긋한 집안일은 기본이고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부모님이나 아픈 가족을 돌보는 일까지 이젠 로봇이 다 해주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. 이게 그냥 단순한 돌봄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걸 넘어서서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. 이제 누구나 집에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건 정말 혁명적인 미래라고밖에 할 수 없겠네요. 자, 그럼요. 이렇게 세상을 통째로 바꿀 기술인데 과연 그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? 이제 그 수조 달러짜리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. 분석가들 전망을 보면요, 진짜 극과 극이에요. 어떤 곳에서는 음, 그냥 좀 유망한 성장 분야네, 이 정도로 보는데 다른 곳에서는 아니다, 이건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경제적 기회다, 이렇게까지 말하거든요. 그중에 가장 높은 금액이 얼마냐면 이십육조 달러입니다. 와, 감이 오시나요? 이 어마어마한 숫자는 아크 인베스트라는 곳에서 내놓은 건데 이천삼십오 년까지 미국 전체 노동력의 무려 절반이 로봇으로 대체될 거라는 아주 대담한 예측에서 나온 겁니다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. 먼 미래도 아니고 그냥 중기적으로만 봐도요. 이 옵티머스 로봇 사업 하나가 지금의 테슬라를 만든 전기차 사업이랑 자율주행 사업을 합친 것보다 더 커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어요. 로봇이 자동차를 삼켜버리는 거죠. 대단하죠? 자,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은 단순히 돈 얘기가 아닙니다. 이제부터는 인류 그 자체를 재편할 수도 있는 마지막 그리고 가장 거대한 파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만약 여러분의 생각이 그대로 행동이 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뉴럴링크 기술과 옵티머스가 만나면 이게 가능해집니다. 심각한 신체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옵티머스가 완벽한 두 번째 몸이 되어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요, 수천만 명의 완벽한 의사가 탄생할 수도 있어요. 인간의 손떨림을 아득히 뛰어넘는 정밀함으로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수술을 척척 해내는 로봇 외과 의사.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? 그리고 이 모든 비전의 마지막 종착지는 바로 우주입니다. 인류가 화성 같은 다른 행성에 새로운 터전을 만들 때 바로 이 옵티머스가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. 결국 이 모든 연쇄 반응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궁극적인 미래는 바로 지속 가능한 풍요의 시대입니다. 더 이상 일할 사람이 없다는 걱정은 사라지고 우리 인류는 오롯이 창의적인 활동과 새로운 탐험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이 유토피아로 가는 길이 마냥 꽃길만은 아닐 겁니다.
대규모 실업 문제 같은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한 번도 마주해보지 못했던 아주 근본적인 윤리적, 정치적 질문들까지 정말 거친 파도들을 헤쳐나가야만 하죠. 자, 이렇게 풍요로운 미래로 가는 지도는 이제 우리 손에 쥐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 길을 가는 동안 우리는 과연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포기하게 될까요? 그 거대한 선택의 여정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